앞서 후보자가 김승유 이사장과의 전화통화에 대한 대답을 하시면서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서 물어봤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예. 이정현 홍보수석이 박근혜 정부 당시에 KBS에 전화해서 유죄 판결 받은 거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네. 왜 그렇게 판결 받았습니까?
그거는 당시에 이정현 홍보수석이 사실은 권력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정치적 이유로 기사를 빼달라고 얘기한 거기 때문에 저는 그 당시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는 지인에게 부탁하는 것이 알아봐 달라는 게 그게 어떻게 압력이 될까요?
네, 이정현 홍보수석도 아는 관계였기 때문에 압박이 아니라 읍소였다라고 진술한 것이 있습니다.
아주 가깝게 아는 사이입니다. 네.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문건은 그 후보자 측에서 주신 답변 자료가 아니라 국정원 사찰 문건입니다. 제가 한 20명에 달하는 분들에게 동의를 받아서 이 국정원으로부터 받은 문건들을 다 모은 겁니다. 근데 이제 후보자께서는 관련된 문건에 대해서 모두 다 지금 부인하고 계시는 상황인 거죠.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1000페이지가 넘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 국정원 불법 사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한 피해를 받았고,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개인에게 이 자료들을 제출할 것을 판결을 했고, 그래서 국정원으로부터 받은 문건입니다. 보시면은 앞에 페이지도 그렇고요. 국정원으로부터 받은 문건임이 이렇게 확인돼 있다는 것도 후보자께 반드시 보여드립니다. 네, 이 문건에 대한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으시죠?
아, 예. 그거야 뭐 보고서 사실이겠죠. 그 보고서 자체라는 것은.
이 1000페이지가 넘는 분량 가운데 이동관이라는 그 당시 청와대 대변인이었고 홍보수석이었잖아요.
네.
보고받거나 요청했던 문건들이 한 30여 건 정도가 발견이 됐습니다. 그 가운데서 실제로 실행이 확인된 것들만 골라내니까 9건 정도가 확인이 됐습니다.
네.
네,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그냥 언론을 통해서 그런 보도가 나온 거를 보았을 뿐입니다. 네.
언론을 통해서만 받고 해당 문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신가요?
뭐 우리 존경하는 고민정 의원님도 대변인 해보셔서 알겠지만 저는 사실 당시에 그 대변인 때도 홍보수석 역할을 겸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사실은 사무실에 앉아 있었던 때가 없었습니다. 그거는 제 동선을 가까이 아는 분한테 물어보면 아시겠지만 그런 일상적인 보고나 특히 제가 그 국정원에서 보고한 내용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일상적인 보고까지 하나하나 다 보지는 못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거의 본 일이 없습니다. 네.
거의 본 일이 없다.
왜냐?
그러면 거기서 무슨 일 하셨어요?
맨날 밖으로 기자들만 만나러 다녔습니까?
아니죠. 대통령 회의를 배석하고 중요한 일정을 하고 브리핑하고 하는 그 일들이 얼마나 경문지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렇게 네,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일정들에 대해서는 다 챙기셨을 겁니다. 그렇죠?
쟤는 중요한 정말 사안이 있으면 대체로 대통령한테 하루에 몇 번씩 만나는 사이에서 직보를 했지 그 무슨 이런 보고서를 갖고 보고한 일이 거의 없습니다.
아,
네.
예, 몇 번씩이나 만날 정도로 대통령과 소통은 많이 하셨던 홍보수석이었던 건 맞는 것 같고요. 제가 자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디오 시사 프로 편파방송 실태 및 고려사항이라는 문건인데요. 위에 보시면 홍보수석 요청 자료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이미 여러 차례 해명을 했는데요. 그 당시에 상주하고 있던 국정원 그 직원이 수시로 각 수석실을 다니면서 뭐가 필요하냐 하는 거를 수집을 해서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 해당 국정원 직원은 대변인실에 있던 사람입니까?
예. 네?
그 국정원 직원은 대변인실에서 근무하는 사람입니까?
나중에 홍보 수석실에도 누가 한 명이 와 있다고 하는 얘기를 나중에 알았습니다. 저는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진짜. 예, 예.
아, 본인 직원들이 누군지도 모르신다.
어유, 모르죠.
어떻게 모릅니까? 저는 안 그랬습니다.
80명이 당시 대변인실 홍보수석실 직원이요.
어떻게 모를 수가 있습니까? 네.
80명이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행정관 잘 모릅니다.
그 가운데 국정원에서 파견 온 직원이 몇 명입니까?
예, 예. 모르겠습니다. 저는. 예.
한 명 혹은 두 명이겠죠?
뭐 아마도 나중에 그렇게 들었는데
80명 가운데 70이라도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 인지하지를 못했다니까요.
아니죠.
존재 자체를.
자, 그러면 제목에 보면 라디오 시사 프로 편파방송 실태 및 고려사항이라고 돼 있고 소제목에는 사별 보도 실태라고도 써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제목 또 혹은 기한 이런 것까지 다 지정해줬다라는 제보를 받았는데 맞는 것 같은가요?
글쎄, 이거는 뭐 모니터 보고서 수준의 것이 아닌가요? 예.
아, 이게 모니터 보고서 수준입니까?
아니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제가 그럼 좀 읽어드릴까요?
근데 좌우간 저는 보고받거나 지시하거나 한 일이 없습니다.
아, 제가 이미 공개를 했기 때문에 두 번 번복하지는 않겠지만, 아, MB정부 시절에 이동관 홍보수석은 이런 정도의 모니터를 하셨군요.
예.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 주로 민정수석실, 홍보수석실, 공직기강 비서관실, 안보수석실 등에서 연락이 많이 왔다라고 국정원에서 제보를 받은 바가 있는데 맞습니까?
글쎄요, 무슨 뜻에서 그런 얘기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만약에 이런 관여를 했다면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그 엄혹한 적폐 청산 수사에 살아남을 수 있었겠습니까?
맞는지 안 맞는지 여쭙습니다. 홍보수석실에서 국정원에 해당 관련된 문건과 보고서들을 요청한 것들이 많았다라고 국정원 직원의 제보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부인을 하시는 건지 긍정을 하시는 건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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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호하게 부인할 뿐 아니고 저희 홍보수석실 내에서 어떤 사람도 그런 증언을 했거나 그 재판 과정에서 얘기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이죠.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예. 그 다음 문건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실행까지 이루어졌던 게 9건입니다. 2008년 8월 5일까지가 대변인 고 무렵이셨죠? 그리고 홍보수석일 때는 2009년 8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정리해 주십시오.
예.
예.
마무리하세요. 30분.
아이, 안 됩니다. 아이.
홍보수석으로 가시고 난 이후에 실행된 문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뭐가 실행됐다는 말씀인지 금방 납득이 안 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9건의 문건이 실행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그 가운데 한 건은 대변인 시절이셨고요.
예.
나머지 8건은 홍보수석 시절이시더라고요.
예, 만약에 그런 정도가 입증이 되려면 기획, 지시, 실행, 결과가 딱 일관된 뭐가 있어야 되는데 전혀 무슨 그런 보고서가 있고 결과가 있으니까 이거다라는 거는 조금 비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민정 의원 정리해 주십시오. 지금 질의응답 할 수가 있는 시간이 없어요. 예. 추가 질의 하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